안녕하세요. 영상의학과 전문의 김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상의학과에서 행해지는 검사 중에 환자분이 알아야 할, 주의해야 될 검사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사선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검사인 CT와 엑스레이는 임산부와 소아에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촬영을 하지 않고 있고 초음파나 MRI 등의 대체 검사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MRI 검사는 강력한 전자기력을 이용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이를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인체 내 인공와우나 심장박동기 또는 금속 물질을 가지신 분들은 미리 체크하는 것이 필수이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조영제에 관련된 사항인데요. 예전에 CT나 MRI를 시행하면서 조영제 과민 반응을 겪었던 환자분들에 한해서는 임상의에게 미리 이 사실을 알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필요한 경우에서는 전처치나 후처치를 통해서 검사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조영제는 우리 몸의 신장을 통해 배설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신부전 등의 신질환 환자에 있어서는 조영제 사용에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